아기 신분증을 만들어주고 백일 기념 문자를 보내고 최근 읍면동이 내놓은 출산 장려 책입니다. 예산이 많지 않은 동이나 읍까지 출산 붐 조성에 나서고 있는데요. 그만큼 인구 문제가 심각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앞면에는 아기의 사진과 이름이, 뒷면에는 태명과 부모의 바람 등이 적혀 있습니다. 울주군 범서읍이 이달부터 발급하는 아기 신분증입니다. 신분증이라지만 법적 효력이 없는 기념품으로 1살이 안 된 아기가 있는 부모의 신청을 받아 만들어줍니다.
출산을 장려하는 분위기를 조금 조성하고자 이런 작은 기념품을 출산 가정에 지급하고자 저희 범서읍에서.
중구 약사동은 주민센터에서 출생신고를 한 아기의 부모에게 백일과 돌에 맞춰 축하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뭔가 작은 시책이라도 추진해서 출산율을 높이고자 추진하게 되었으며.
동단위까지 이 같은 정책을 내놓는 건 그만큼 울산의 인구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7년 1만 명의 벽이 깨진 뒤 울산의 출생아 수는 해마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올해도 5월까지 3,400명이 태어났는데 연말에 출생아 수가 적은 점을 고려하면 또다시 역대 최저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42개월째 인구 순유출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아기 울음마저 잦아들고 있는 건데 통계청은 울산도 10년 뒤부터 사망자가 출생아보다 많은 자연 감소가 시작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